동두천시 스마트 농업 육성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에는 지난 칠월 제정 시행된 스마트 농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법 적용에 대한 현행화 및 조례에 대한 간결함과 체계를 위한 정비를 하고자 하였습니다. 또한 농업의 생산성과 효율성, 품질 향상 등 우리 농업인들의 소득 증대는 물론 지역경제 발전을 도모하고자 스마트팜 시설 지원 사업을 신설하고자 하였습니다. 주요 내용은 안 제이 조 제이 호 및 제삼 호의 관련법 적용 현행화 및 스마트팜 정의를 신설 규정하였습니다. 안 제오 조 제사 호에는 스마트팜 시설 지원 사업을 신설하였습니다. 안 제칠 조 제이 항에는 스마트 농업기술 및 시설을 연구개발하거나 보급하는 자에 대한 지원 대상을 한정하고자 하였습니다. 그 외에 조례 간결성과 체계를 위한 정비를 진행하였습니다. 이상으로.